자, 이제 비행기를 처음 탔습니다. 이륙할 때 느낌은 어떤 거야? 아, 저는 오, 오, 으어. 결과 보여주세요. 와우. 아, 내가, 내가 <laughs> 예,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DJ 후니의 On Air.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재밌게 준비한 것은 무의식의 심리 테스트를 준비했습니다. 자, 첫 번째 심리 테스트입니다. 자, 지금 당신의 눈앞에 벌레가 있습니다. 몇 마리일까요? 자, 시간 들어갑니다. 오 초, 오, 사, 삼, 이, 일.
Five, four, three, two, one.
자, 아, 우선은 앞에 벌레가 많은데 저는 되게 벌레를 좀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굳이 따진다고 한다면 저는 무수히 많다. 지려 밟고 싶어. 자, 정답 보여주세요. <laughs> 아니, 근데 나는 지려 밟고 싶다라고 했는데 이것도 들어가는 건가? 자, 알겠습니다. 우선 저에게 스트레스 받게 하시면 다 지려 밟히는 거예요. 정글을 지나가는데 어떤 동물이 불쑥 나왔습니다. 어떤 동물이었을까요? 자, 여러분들 오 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Five, four, three, two, one.
예, 좋아요. 자, 사실 산이라고 한다면 사슴이 튀어나왔을 것 같은데 정글이라고 하니까 전 좀 무서운 사슴, 이게 여러분들은 어떤 걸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은 우선 정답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슨 테스트인지 한번 보시죠. 아, 사람들이 나를 보는 모습. 아, 나 되게 순한데? 아, 이것도 나는 되게, 아, 그 사슴 같다는 소리 많이 듣거든요. 어, 난 귀여운. 사파리 버스를 타고 사파리를 지나가고 있는데 사자가 고기를 미친 듯이 물어뜯고 뜯어 먹고 있습니다. 기분이 어떤가요? 아, 그걸 바라보는 기분을 말하는 건가?
Five, four, three, two, one.
저는 개인적으로 보면은 그냥 뭐, 어, 배고픈가 봐. 사자 화이팅! 사자 칸바래요? 난 그냥 이 생각 들 것 같은데. 자, 결과 보여주세요. <laughs> 처음, 영상을 처음 보고 <laughs> 보면서, 자, 보통 음료수를 따라 마실 때 컵에 몇 퍼센트 정도 따라 마십니까? 자, 여러분들 오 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Five, four, three, two, one.
저는 꽉 채우거든요. 너무 채웁니다, 그냥. 자, 결과 보여주세요. 아, 아주 좋습니다. 저는 긍지가 높습니다. 마치 원피스의 그 루피처럼 카이조쿠 오니 오레와 나르!
海賊王に俺はなる！
사막을 가는데 몇 켤레의 신발을 들고 가시겠습니까? 어, 자, 오 초 드릴게요.
Five, four, three, two, one.
저는 개인적으로 다섯 켤레 정도면 괜찮다. 우선 자, 그 테스트 결과 보여주세요. 아, 결혼 전 사귀는 이성의 수. 어, 그럼 나 네 명 더 사귈 수 있는. 코코아 한 잔을 마시려고 하는데 우연히 어, 찬장 안을 보았습니다. 몇 개의 컵이 있을까요? 어, 저는 한 열 잔 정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어떨지. 아, 먼저 말해버렸네. 아, 다시 할게요. <coughs> 자, 한번 결과 보도록 할게요. 자, 결과 보여주세요. 아, 진정한 친구의 수 너무 많은데? 열 명 너무 많은데? 나 인싸인데? 자, 이제 비행기를 처음 탔습니다. 이륙할 때 느낌은 어떤가요? 아, 이거 비행기 안 타신 분들은 상상하셔야 되는데 전 타봤거든요, 비행기를. 자, 이제 우선 오 초 드리겠습니다.
Five, four, three, two, one.
저는 비행기를 처음 탔을 때 아직도 기억나요. 아직도 기억나는데, 오, 오, 으아. 아, 진짜 여러분 비행기 타면 다 그렇게 된다니까. 우선은 거두절미하고, 자, 우선 이게 무슨 테스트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결과 보여주세요. 와우. 아니, 내가, 내가. <laughs> 자, 그 다음 이제 폐가가 있습니다. 문은 열려있나요? 닫혀있나요? 자, 여러분 오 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Five, four, three, two, one.
어, 근데 저는 폐가가 개인적으로 열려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은 닫혀있는 것보다 열려있는 게 좀 더 무섭지 않아요? 뭔가 또 호기심이 들고 들어가고 싶고. 자, 우선 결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결과 보여주세요. 아, 마음의 문. 여러분들, 제 마음의 문은 열려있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 무의식 심리 테스트였습니다. 여러분들 뭐 이런 것들을 재미로 뭐 볼 수 있는 거지. 왜냐면 나는 첫 글자 했을 때 오, 오 이런 적이 없. 여러분들 영상이 재밌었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 다음 편에서 또 봐요.